자, 우리 모의고사 한번 음, 많이 틀린 것들 위주로 한번 점검을 해볼 건데 이십일 번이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심 없이 들었어. 이런 질문을 들었대. 나무가 숲에서 쓰러져.
들었어요.
어. 그리고 거기에 그걸 쓰러지는 걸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 쓰러졌는데 아무도 없어. 그럼 과연 그게 소리가 있는 걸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 그지? 지금 분명히 쓰러졌는데 들은 사람이 없으면 소리가 있는 거냐? 소리가 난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 자, 정답은 아니랍니다. 아니다. 자, 이런 얘기 하고도, 자, 이 나무 얘기를 왜 했냐면은 결국 이거를 얘기하기 위해서인 거지. 비슷하게 과학적인 소통이라는 것은 two-way process니까 양방향의 과정이다. 과학은 양방향이야. 그래서 어, 어, 일종의 신호, 신호가 아무 소용이 없다. 그것이 인지되지 않는다면 그것처럼 여기 이렇게 출간이 된 과학적인 논문, 어, 보고서 같은 게 이게 있겠지. 아무 소용 없답니다. 이게 A가 되는 거고 뭐 한다면은 그 과학적인 논문이 received, 받아들여지고 그 다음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의도된 독자에 의해서. 결국 이 얘기를 하는 거지. 논문을 냈어. 아무도 이해 안 해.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 그냥 그 얘기야. 그것을 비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 쓰러지는 얘기를 했던 거거든. 이게 포인트야. 그럼 한 번 더 반복이야. 그 이후에도. 그래서 우리는 어, 과학이라는 것에 어떤 실험이 완료되지 않는답니다. 소용이 없다는 얘기야. 뭐 할 때까지? 그 결과가 출간이 되고 이해가 될 때까지. 즉 이해가 돼야지만 의미가 있는 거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마지막 문장에 너무 많은 과학적인 논문들이 소리 없이 쓰러지고 있다는 얘기는 맨 위에 소리 없이 쓰러지고 있다? 결국 이거 되는 거죠? 되지 않는다, 지금. 그 어, 관계 혹은 독자에 의해서 이해되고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가 되는 겁니다. 이걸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겠지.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되는 게 어, 어딨냐? 몇 번이었냐? 오 번이었나? 어. 자, 출간은 되고 있어요. 하지만 독자들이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그대로지. 어, 보면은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십구 번 가볼 텐데, 어법 문제도, 음, 자, 일 번은 부사를 물어보고 있다. 아, 그럼 여기 형용사 자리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아, 그래서 그들은 플레이할 수 있다, 코치할 수 있다, 관리할 수 있다. 이게 동사가 되겠죠? 스포츠 팀들을 끝났어. 그리고 더 성공적으로. 맞지? 아, 그냥 맞습니다. 어. 형용사가 올 자리가 아니라 이렇게 문장 전체를 꾸미는 부사 자리 맞고요. 자, 여기는 find가 동사잖아? themselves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입장에서 수동이 맞느냐? 딱 봐도 수동이잖아. 능수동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아, 이건 또 해석이 앞에서부터 됐어야 되는데 학생들과 어, professionals, 전문가들이 되겠지? 수년간의 훈련, 지금 운동선수 얘기하는 거잖아. 스포츠에 있어서, 스포츠 산업에 있어서. 이러한 전문가들은 어쩌면 발견한다. 자신들이. 어, 즉 전문가들이 충고를 주는 입장이냐 받는 입장이냐. 뒤에 봤더니 어떻게 그들 해야 자- 어, 일을 해야 하는지를 친구나 가족이나 낯선 사람들로부터 충고를 받는다가 맞겠지. 그지? 그래서 받다가 맞게 되는 거야. 수동 물어본 거였어. 그 다음에 삼 번은 음, have니까 이제 뭐 주어 이거 그냥 간단했죠? 그냥 수일치였습니다. 수일치. have 맞다. 자, 그리고 팁을 주는데 우리 어법 문제에서 대명사 있지. them에 밑줄이 그어져 있거나 셀프에 밑줄 그어져 있으면 원래는 마지막에 푸는 게 맞아. 얘는 제일 오래 걸리잖아. 해석 다 해야 돼. 어, 그래서 나중에 푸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얘를 넘기고 오 번에 갔다. how라는 것은 딱 봐도 뭐겠어? 의, 주, 동을 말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럼 기본적으로 의주동은 항상 무슨 자리? 명사절이기 때문에 주목보 자리에 올 수 있다. 이게 기본. 전치사 뒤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우리가 부르- 불러주지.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의주동이 왔구나. 거기서 하나 더 나갑니다. how 다음에는 문장이 완전할까 불완전할까? 완전하겠지. which, who, what 얘들만 불완전이잖아. 스포츠 기관들이 관리가 되어야 한다. 완전하죠. 그래서 how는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 번이 이제 틀렸어. 근데 이거는 해석을 통해서 풀어야 돼.
많은 그들은 직면하게 되는데 비평을 스포츠 팬들이나 어, 이런 지역사회 멤버들로부터 비판을 직면하게 된다. 문맥상 얘들은 전문 운동 관련 어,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코치라든지. 자, 말하는 멤버들이야. 멤버들하고 코치는 지금 다른 사람이지. 멤버들이 스스로에게 어떻게 이 스포츠 산업을 운영해야 되는지 말한다? 맞지 않는 거지. 이 지역 사회 사람들이 이들에게 스포츠 전, 스포츠 전문가들에게 이렇게 막 충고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themselves가 아니라 them이 돼야 되는 거지. 얘와 얘가 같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셀프는 항상 어, 문맥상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 같은 존재일 때만 스스로 셀프를 써야 됩니다. 의도는 이거였습니다. 사 번. 그리고 삼십이 번으로 가볼게. 응? 음. anxiety는 걱정, 근심, 아, 이런 뜻이야. 내가 답이 되는 근거는 다 표시를 해놨거든? 자, 이런 사람은 말한다. 인간들이 downplay는 무시하다. 우리 인간과 다른 동물 간의 유사성을 무시한답니다. 비슷한 점이 있는데 이걸 무시하는 거야. 왜 그렇게 하냐면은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위치를 꼭대기에다가 가상의 사다리라고 돼 있는데 그냥 줄을 쫙 세우는 거지. 야, 우리 인간이 제일 우월해. 인간, 인간이 최고야. 라는 걸 유지하기 위해서 유사성을 무시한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지적하기에 과학자들이 최악의 offender라는 것은 위반자, 범죄자라는 뜻이거든. 과학자들이 제일 나쁜 놈들이다 이런 얘기야. 자, 뭐를 이용해서? 이것도 키워드긴 해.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해서입니다. 그러면 그냥 기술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이거 한다가 그냥 정답인 거야. 인간과 동물의 유사성을 무시해서 인간을 최고 자리에 유지한다. 이 얘기고 이게 이해가 어려웠다면 밑에 예시로 봤으면 됐지. 우리 인간이 뽀뽀하면 이건 키스라고 해. 근데 침팬지들이 뽀뽀하는 건 mouth to mouth contact다. 용어를 아예 다른 용어를 써버리는 거야. 그럼으로써 야, 똑같은 행위라도 인간과 원숭이는 달라. 인간이 우월해. 이렇게 해준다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찾아서 넣으면 됐었거든.
얘는 정답이 몇 번이었냐? 어, 삼 번이 됐던 거지. distance가 어, 거리를 두다. 동사로도 쓰일 수 있다. 다른 동물들과 인간들을 거리를 둔다. 서로의 유사성을 무시한다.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지. 삼 번입니다. 삼십사 번. 자, 여기는 능력이란 말이 계속 반복이 돼. 그래서 능력이라는 건 뭘 나타내는 거냐면 지적인 유능함. 아, 똑똑하다는 얘기야. 똑똑하다. 그 막 예시 나오다가 또 능력이라는 것을 특정한 기술과 재능으로 정의도 한다. 또 그 얘기 쭉 나와. 한 번 더. 또 능력은 attractive, 매력적이고 즐거운 걸 어, 즐겁게 하는 사람들이다. 즉, 능력에 대한 다양한 정의가 초반에 나옵니다. 어, 능력에 대한 다양한 정의야. 쭉 그러다가 이제 빈칸을 보면은 여기 however는 하지만 아니죠. 쉼표가 있어야 하지만이고 없으면 how 플러스 ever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능력이라는 게 어떻게 정의되든 상관없이 지금까지 내용인 거지. 이렇게 다양하게 정의될 수 있지만 이것과는 상관없이 문제가 발생한다. 문제 얘기는 일도 안 나왔었잖아. 여기입니다. 여기서만 찾아주면 됐어. 과연 문제가 뭔지. 바로 나오죠. 퍼포먼스도 성과라는 건 능력과 지금 동의어가 되는 거야. 얼마나 잘하나? 능력이 뭐가 되냐면 유일한 사람의 measure가 된다. 측정 혹은 척도가 되는 거지. 어, 이 사람을 측정하는 기준이 된다는 얘기야. 나머지도 다 그 얘기거든? 아무것도 take into account는 묶어서 고려하다라는 뜻이야. 다른 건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아. 능력만 가지고 사람을 측정하는 거야. 뛰어난 능력이 있어. 성과가 있어. 아, 뛰어난 사람이구나. 평균적인 능력이나 성과가 있어. 너는 평균 사람이구나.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마지막에 period 하면 이게 그냥 마침표라는 뜻도 있습니다. 끝이다. 이거 말곤 없다. 이런 얘기야. 요거, 어, 요것만 찾으면 돼. 요것만 그대로. 그래서 일 번에 바로 이렇게 한번 봐볼래? 이렇게.
자, 그것은 sole이 단독적인이지 determinant이다. 아, determine이 결정하다니까 결정 요인이라는 명사가 되는 거야. 결정 요인이다. 사람의 자기 가치가 되는 거야. 자, 이 사람이 여기로 그대로 오는 거고 유일한 척도가 여기로 그대로 오게 되는 거야. 똑같은 거야. 이걸 그대로 단어만 바꾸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어, 삼십팔 번. 팔 번. 아, 팔 번은 삽입이었다, 삽입. 아, 이제 좀 있으면 우리 삽입 순서 이제 엄청나게 할 텐데, 우선 삽입의 기본은 뭐다? 요렇게, 아, 요렇게 이 문장은 대부분 전환점이 된다라는 걸 기본으로 생각해 줘야 돼. 이 문장의 위와 아래가 달라야 돼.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거고, 다른 개인들 혹은 개체들은 뭘 선호하냐면은 일과 가족의 역할에 integrating. 단어 몰랐으면 망하는 거고. 뭐야? 아이고, 통합이나 결합이란 뜻이야. integration 통합, 결합이에요. 자, 이 두 가지가 있어. 우선 others가 있다. other가 있다는 얘기는 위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some이 있다는 얘기야. 얘는 그냥 패턴이야. some은 어떻다. other는 어떻다. 여기 있잖아. some은 어떻다. 그리고 other가 나오는 거야. 아니, 아니 당연히 여기가 아니라 한참 밑에 나올 수도 있지. 어. 어쨌든 얘 위는 아니란 얘기. 일 번 아니란 얘기. 그 얘기야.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 내용이 분명하지? 분명하면 바로 밑으로 가도 돼. 일과 가족의 역할의 통합이냐, 통합의 반대 분리냐, 이거잖아. 통합되는 상황, 통합되는 상황 다 표시해놨어. 이 번도 그렇고 읽어보는 거 함께 하는 거고, segmenter가 무슨 말이야? Segmenter. 이것도 분리라는 뜻입니다. 나누는 거야. 아, 그리고 보면은 다 여기 읽어보면 알잖아. 아, 혹시 안 돼서 이 단어 몰랐더라도. Distinction 무슨 말이지? 구별이라는 뜻입니다. 즉, 분리, 구별, 다 통합과 반대 개념이 되는 거지. 계속 나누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오 번에 들어가는 거고, 오 번을 한번 확인해 볼게. 정말로 통합되는 상황인지. 이것은 entail, 꼬리로 만들다는 얘기는 수반하다. 아, 뒤에 달고 온다는 얘기지. 지속적인 trading text message, 계속 문자를 주고받는 걸 포함한대, 수반한대. 아이들과, 아이들과 문자해요. 어디서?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집안일을 보는 거야. 아, 그럼 이게 통합이라는 건 알 수 있겠지.
하나 더. 이메일을 계속 확인해. 어디에서? 집에서, 휴가에서. 아니, 가정에 있는데 일을 한다는 얘기예요. 역시나 통합이란 걸 알 수 있다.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요 외에 어, 자기가 풀었던 것 중에 질문 있으면은 불러보자. 어, 한두 개만 하고 마무리합시다. 선착순으로 하나하나 두 개만. 삼십구 번. 응, 삼십구 번. 됐습니까? 집에 가서 뭐 안 볼 거잖아. 아, 볼 거야? 어. 또 없어? 삼십구 번.
근데 쌤, 거의 다 맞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응. 괜찮아. 어, 그러면 괜찮아. 푼 게 맞았으면은 괜찮은 거야.
거의 진짜.
알았어. 자, 삼십구 번 가볼게. 하지만, 이 나와 있고, 뭐 하지 말아라. 가정하고 생각하지 말래. 한 제품이 완벽하게 complementary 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완벽하게 그 제품에 locked in 되어져 있지 않으니까. 자, 이 단어를 모를 가능성이 사실은 큰 거야. 그지? 그럼 이 문장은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거든. 이럴 때는 요 어, 초반부터 보는 게 좋아. 설명 나와. 이거 보면 이제 끝나. Complementary 재화라는 것은 제품이다. 종종 소비가 되는데 함께 따라서 다른 제품과 함께 소비되는 제품이다. 예시 보면 너무 쉽잖아. 팝콘이야. 영화입니다. 팝콘은 영화의 complementary 제품. 알겠지? 아, 그냥 같이 같이 끼워 팔 수 있는 거. 요거야. 하나 더. 여행용 베개는 장거리 비행기와 complementary 상품이라는 얘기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장이 이해되잖아. However가 있기 때문에 이 앞까지는 어떤 상황? 제품들이 complementary 한 상황이야. 하지만 이제는 완벽하게 이렇다고 가정하지 말라니까 이 문장 뒤에는 complementary 하지 않은 상황인 거지. 그 지점을 찾아주란 얘기예요. 자, 미리 말하면 이게 해석으로는 보완하다, 보완제라는 뜻이야. 서로를 보충해주고 보완해주는 이런 제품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자, 쭉쭉 보다가 뭐 삼 번 봐봐. 삼 번부터 봐볼까? 뭐 이제 이해가 됐으면은 생산함으로써 제품인데 다른 제품을 complement 하는 제품. 둘이 하는 거지. 어, 서로 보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 번에서도요. 완벽한 complementary를 즐긴다? 되는 거잖아. 상호 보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오 번에 예를 들어 운전자들은 어, 구매할 수 있어. 가솔린을. 그냥 기름이죠. 즉 자동차와 기름은 상호 보완 관계일 수 있다. 그러지만 비록 그러하지만 운전자들은 뭐 할 수 있다? 전기 자동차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는 이게 완벽한 보완의 역할은 아니다. 바뀔 수가 있다. 여기서는 이제 complementary하지 않은 상황인 거지. 그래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알겠나요? 원리는? 이렇게. 아, 또 다른 건 없어요? 괜찮습니까? 음. 자, 개별적으로 물어볼 사람 물어봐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답지 해설지 나눠줄 거거든? 요거 가지고 가서 집에서 틀린 것들 좀 점검을 하면 좋겠다. 아, 어. 통화 주면 되겠다. 자, 숙제는 저번 시간에 내줬던 거 그대로 해오면 된다. 알겠지? 다음 시간까지. 단어도 마찬가지고.
아니, 근데 저 오늘 모의고사인지 모르고서 이미 막 다 완벽하게
잘했어. 그럼 숙제 없는 거야. 어, 너무나 좋아.
너무나 좋아.
그래. 자, 수고 많았습니다.